한국전쟁의 가장 혹독한 전투인 장진호 전투. 미 해병 일 사단은 중공군의 공세를 막기 위해 박격포를 효과적으로 운용하고 있었지만 탄약이 급격히 소모되었고 추가 보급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여기서 발생한 한 가지 실수가 전쟁의 흐름을 바꿔놓습니다. 적의 통신 도청을 피하기 위해 미 해병 일 사단은 박격포탄을 투시롤이라는 코드명으로 암호화하여 요청했습니다. 다음날 공중에서 보급된 물품을 받은 해병대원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으며 심지어 귀환하는 보급기에 분노를 표출하기도 했습니다. 탄약이 들어있어야 할 상자에 실제로 투시롤 초콜릿 카라멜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이 실수는 장진호에서 예상치 못한 효과를 발휘했습니다. 영하 삼십오 도의 극한 추위 속에서 모든 식량과 물이 얼어붙어 먹을 수 없었지만 별도의 조리 없이도 섭취 가능한 투시롤은 입에 넣어 천천히 녹여가며 먹을 수 있었고 특히 열량이 높아 추위와 함께 적과 싸우는 병사들에게 즉각적으로 에너지를 제공해줬습니다. 더욱 놀라운 것은 해병대원들이 투시롤을 입에서 녹인 후 파손된 장비들에 임시로 펴바르면 강추위에 꽁꽁 얼어 임시 접착제처럼 기능했다는 사실입니다. 이처럼 실수로 보급된 투시롤은 미 해병 일 사단에게 생존의 열쇠가 되었으며 현재 미군 전투식량에도 투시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